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유상증자 규모 전격 축소. 소액주주 이득, 대주주는 손해. 이번 증자 구조엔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에 무려 11조 원 투자 계획까지 발표. 지금부터 핵심 내용만 콕 짚어드립니다. 일부 유상증자 구조 변경 3.6조 2.3조 왜 줄였을까? 4월 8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기존 3조 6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계획을 2조 3천억 원으로 축소한다고 정정 공시했습니다. 줄어든 1조 3천억 원은 계열사인 한화에너지, 한화임팩트, 한화에너지 싱가포르를 대상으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전환. 핵심은 뭐냐고요? 소액주주에게는 15% 할인 혜택 유지. 대주주는 할인 없이 정가로 참여. 전체 자금 목표 3조 6천억 원은 그대로 유지. 결국 소액주주는 이익, 대주주는 손해 감수 구조입니다. 2부 왜 이렇게 바꿨을까? 배경과 노림수. 이번 정정안의 핵심 목적은 바로 시장 신뢰 회복입니다. 기존 구조는 승계 논란과 소액주주 지분 희석 우려가 컸는데 이번 변경안은 이를 해소하려는 포석이죠. 게다가 앞서 한화에어로가 한화에너지 등에 지급한 1.3조 원이 사실상 다시 회사로 들어오게 되며 신사업 투자 여력도 살아나게 됩니다. 이 구조를 본 주식시장은 한화에어로 주가는 발표 당일 8.72% 급등. 3부 어디에 쓰이나? 한화의 11조 투자 계획. 한화에어로는 유상증자뿐 아니라 총 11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이렇게 나뉘어 쓰입니다. 해외 투자 6조 2,700억 원, 연구개발 R&D 1조 5,600억 원, 지상방산 인프라 2조 2,900억 원, 항공우주 인프라 9,500억 원. 이 중 3.6조 원은 유상증자로 나머지 7.5조 원은 회사채 발행과 금융권 차입으로 조달합니다. 즉 이번 증자는 단순 자금 모으기가 아닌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미래 먹거리 확보 전략인 셈이죠. 사부 해외 수주도 이어진다. 폴란드, 잠수함, 자주포까지. 같은 날 한화에어로는 폴란드 방산기업 HSW와 4,026억 원 규모 공급 계약도 발표. 크라프 KRAB 자주포 차체 부품 공급을 시작으로 향후 폴란드 중장갑 보병 차량 사업, 8조 원 규모 오르카 잠수함 프로젝트에도 한화오션과 함께 본격 진출할 계획입니다. 대주주는 손해를 감수하고 소액주주는 이득을 보는 유상증자 구조. 한화에어로의 이번 증자는 단순한 자금 조달이 아닌 시장과의 소통, 그리고 글로벌 확장을 위한 포석이었습니다. 11조 투자와 폴란드 방산 수출. 한화의 다음 수는 어디일까요? 경제 뉴스, 투자 이슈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